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리맘다육입니다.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오늘도 몇 품종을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. 이거는 천대존송 철화입니다. 지금 물이 한창 들어서 이렇게 예쁜 색을 보이고 있는데요. 또 실내나 베란다에서 키우신다면 천대존송이 이렇게 물은 들지는 않죠. 초록초록한 이쪽처럼 이렇게 초록이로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겁니다. 그러나 천대존송은 키우기가 너무 편한 그런 품종이죠. 잎 끝이 이렇게 아이보리색으로 물이 들어 있으면서 가운데 또 중간쯤은 빨간색으로 물이 들고 아래쪽은 초록색으로 물이 들고 이렇게 물듬이 아름다운 게 천대존송입니다. 천대존송 키우기가 참 수월한데요. 무름도 그렇게 쉽게 오지 않고 건강하게 잘 자라주는 그런 품종입니다. 봄, 가을 성장기에 물을 노지에서는 2, 3주에 한 번씩 흠뻑 주시고요. 그리고 실내나 베란다에서 키우신다면 물을 많이 주지 마시고 한 달에 한 번만 줘도 충분하기 때문에 그렇게 관리를 해 주시면 됩니다. 천대존송 철화입니다. 서브림입니다. 서브림은 정말 키우기 수월한 것 같아요. 잎장이 워낙 통통하고 건강해서인지 물을 그렇게 자주 주지 않아도 잘 자라는 편이나 저는 물을 같이 2, 3주에 한 번씩 흠뻑 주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럴 때마다 저는 조금 걱정스러운 면도 있기는 하나 그래도 아직까지 이렇게 건강하게 잘 자라주는 모습 보면 이렇게 잎장이 통통한 아이들이 조금 건강하다는 걸 볼 수 있고요. 그러나 아이시그린은 많이 약하기 때문에 그렇게 물을 주시면 안 됩니다. 빙산이나 서브림은 비슷하게 생겼고요. 두 개 다 건강하게 그리고 튼실하게 잘 자라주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물이 들면 이렇게 핑크빛으로 끝이 예쁘게 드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. 실내에서 또 키우셔도 잎장을 전체적으로 하얀 백분이 감싸고 있는 모습이 예쁩니다. 그래서 실내에서 키우셔도 예쁜 모습을 항상 볼 수 있는 게 서브림이죠. 독일 샴페인입니다. 포도주색처럼 예쁘게 물을 들여주고요. 햇빛을 5시간 이상 봐야만이 이렇게 가운데가 빨갛게 진한 포도주색으로 이렇게 물이 듭니다.
독일 샴페인은 키워보면 수월한 편이고요. 그러나 어릴 때는 무름으로 또 쉽게 갈 수 있는 게 독일 샴페인입니다. 오래 묵으면 건강하고 튼실하게 잘 자라주고요. 봄, 가을 성장기에 2, 3주에 한 번씩 물을 주시고 실내나 베란다에서 키우신다면 잎장이 조금 부드러워지거나 쭈글거릴 때 그때 물을 흠뻑 주시면 건강하고 튼실하게 잘 키울 수 있습니다. 분갈이 흙은 저는 8대2로 쓰고 있고요. 마사나 가벼운 난석을 80% 하시고 상토나 지렁이 분변토를 저는 20% 하고 이렇게 해서 분갈이를 해주고 있습니다. 독일 샴페인입니다. 후레뉴입니다. 키우기가 조금 까다로운 면이 있고요. 후레뉴는 물을 절대로 많이 주시면 안 되고요. 물이 과하면 무름으로 쉽게 갈 수 있는 게 후레뉴입니다. 그러나 한 2, 3년 이상 키우고 목대가 튼실해지고 뿌리가 건강하면 그렇게 쉽게 무름으로 가지는 않습니다. 물을 자주 주지 마시고요. 잎장이 워낙 통통하기 때문에 한 달에 한 번만 물을 주셔도 충분하기 때문에 후레뉴는 그렇게 관리를 해 주셔야 되고요. 라즈아가입니다. 라즈아가가 물이 빨갛게 들었죠. 5시간 이상 햇빛을 충분히 봐야만이 이렇게 예쁘게 물을 들여주고요. 어릴 때는 또 그렇게 물을 많이 들여주는 걸 볼 수 없고 오래 묵을수록 잎장이 짧아지고 두꺼워집니다. 그리고 오래 묵을수록 이렇게 예쁘게 물을 들이고요. 2, 3년 이상 키워야만이 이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라즈아가입니다. 제이크 먼디입니다. 예, 오래 묵었기 때문에 잎장 끝부터 빨갛게 물이 들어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먼디 종류가 가격대가 조금 있어서 부담스럽기는 한데요. 물은 정말 예쁘게 들여주는 게 제이크 먼디인 것 같습니다. 라인이 이렇게 빨간 선을 이루면서 아름답게 물을 들여주고 있습니다. 제이크 먼디입니다. 이거는 길바 목도리 철화입니다. 모양이 목도리처럼 동그랗게 이렇게 둘렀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고요. 잎장이 오동통하면서 펄감이 있는 게 길바입니다. 이렇게 목도리를 두르면서 크는 철화는 보기가 드물죠.
목도리를 둘렀는데 안에를 보면 원통으로 되어 있습니다. 원통으로 되어 있으면서 뺑 둘러 동그랗게 이어지면서 그렇게 자라나온 철화입니다. 오래 묵은 아이고요. 정말 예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. 길바 목도리 철화입니다. 너무나 예쁜 에보니입니다. 환엽 에보니이고요. 사이즈는 이 정도가 지금 한 8cm 정도 되는 사이즈인데요. 물이 정말 예쁘게 들고 있죠. 너무나 예쁜 환엽 에보니입니다. 창은 키우기가 수월하고요. 겨울에 성장을 한다기보다 성장은 봄, 가을에 합니다. 봄, 가을 온도가 10도 이상 올라갈 때 그때 성장을 많이 하고요. 지금은 한참 물을 들이고 있는 중입니다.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든 에보니 관리하기도 수월하고요. 한번 들여서 키워보시면 힐링이 많이 되는 그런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. 에보니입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 또 몇 품종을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해드렸고요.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가실 때 구독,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고 가세요. 감사합니다.